이탈리아 사람으로서 좀 많이 힘들어요. 왜냐면 김치를 토마토 소스로 만들었다. 힘들잖아요. <laughs> 스파게티면 쓰는 잡채. <laughs> 이탈리아 사람 입장에서 힘들었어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한국에서 사는 이탈리아 여자 한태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는 일단은 <laughs> 확실한 게 한국 마늘이랑 이탈리아 마늘의 맛이 좀 많이 달라요. 이탈리아 마늘이 조금 더 많이 강하고 한국 마늘이 구울 때 단맛이 좀 많이 나니까 구울 때는 괜찮아요. 근데 저 문제가 이게 소화 잘 안 돼요. 저는 양파, 고추, 파프리카, 마늘 이게 다 소화 잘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아무리 맛있어도 소화 잘 안 되니까 잘 안 먹으려고 해요. 그리고 저는 아직까지 이해 안 가는 게 마늘빵이나 그런 거 있잖아요. 근데 마늘 생각하면 달콤한 맛이 안 나야 되는데 다진 마늘도 저는 처음에는 설탕 넣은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마늘인데 근데 달콤한 맛이 나고 뭔가 아직까지 <laughs> 뭔가 이상해요. 마늘은 너무 많이 먹는, 저는 향신료라고 생각했는데 한국에서는 야채라고 생각하더라고요. <laughs> 일단은 Mad for Garlic이라는 <laughs> 식당이 있다는 것부터는 그거 느꼈고요. 그리고 어디 가든 마늘 족발, 마늘 보쌈, 마늘 뭐 피자, 삼겹살 먹으러 갈 때도 거기에도 마늘 넣고 마늘, 마늘, 마늘. 그리고 옛날에는 단군 곰이랑 호랑이 마늘이랑 쑥을 먹고 사람 인간이 되어버리고 그때부터는 계속 마늘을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. 이탈리아 파스타인데요. <laughs> 이 파스타는 아주 간단하게 만드는 파스타예요. 보통 이제 스파게티 면으로 만드는데 4인분으로 기준으로 하면 파스타 500g 그리고 마늘 하나 정도 잘라서 넣고 그리고 페페론치노 하나 두 개, 올리브오일 넣고 그렇게 만드는 파스타거든요. 저는 어렸을 때는 한국 오기 전에 잘 못 먹었던 파스타였어요. 왜냐면 일단 매운 거를 잘 못 먹어서 속이 아팠어요. 근데 아빠는 되게 좋아하는 파스타죠. 이탈리아 사람 입장에서 마늘이 향신료예요. 그래서 그 마늘을 그냥 통째로 넣고 그 향을 주고 그 다음 빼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. 안 먹는 사람들. 한국식으로 알리오 올리오가 마늘 이만큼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제 네이버에서 찾을 때도 알리오 올리오 찾았는데 뭐 새우 나오거나 아니면 뭐 베이컨 나오거나 버섯 나오거나 도대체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아주 유명하시잖아요. 나이 있으신데 그래도 뭔가 활발하게 <laughs> 재밌게 인생을 살고 계시잖아요. 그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 뇨끼인 줄 알았는데? 뇨끼 같았어요. 뇨끼. 이탈리아 감자 수제. 이게 몇 인분이죠? 에? <laughs> 역시. <laughs> 마늘국수 먹고.
요거는 왜 추가하죠? 아, 뭐, 그쵸, 뭐. Oh my God. 왜? 잡채. <laughs> 스파게티면 쓰는 잡채. <laughs> 이탈리아 사람 입장에서 힘들었어요. <laughs> 보는 내내 의문을 갖다가 참기름 넣으시는 순간 확신했습니다. 이건 한식이다. 그러니까 그냥 한식이잖아요, 이거. 한국 음식임이 틀림없다. 완전 한국 음식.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스파게티면 대신 잡채를 썼다면 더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. 받아들이는 게 이탈리아 사람으로서 좀 많이 힘들어요. 왜냐면 김치를 토마토 소스로 만들었다. <laughs> 힘들잖아요. 비주얼이 잔칫날 잡채가, 그러니까 그쵸? 한국 사람이 되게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맛? 저는 솔직히 스파게티면보다는 그 밑에다가 밥이 있었으면 더 <laughs> 맛있을 것 같아요. 뭔가 덮밥으로 만들면 맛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일단은 이제 뭔가 많이 들어가야 소스 중요하니까 그게 잘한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뭐 우리는 페페론치노 있다면 한국은 청양고추, 뭐 꽈리고추 뭐 이거 되게 다양하니까 이게 다 활용하고 마늘도 좋아하고 그래서 마늘도 많이 사용하고 그렇게 잘한 것 같아요. 저도 그래서 영상을 보고 너무 궁금해져서 한번 따라해보고 만들어 보러 가보겠습니다. 짜잔! <laughs> 한국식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 준비되셨습니까? 두둔. 베이컨, 간마늘이랑 마늘이랑 꽈리고추랑 빨간 고추랑 청양고추랑 올리브오일이랑 참기름이랑 참깨랑 스파게티면이랑 이거 들어갈 거예요. 과연 K 파스타가 이탈리아 파스타보다는 더 맛있을까요? 첫 번째는 마늘 썰기. 한 주먹, 우리 1인분이니까. 칼 잘 쓰는 이탈리아 여자. 이렇게 해서 아! 됐습니다. 많이 안 넣으시니까 뭐 이만큼. 베이컨. 그 다음은 꽈리고추에 꼬다리 땁니다. 먼저 올리브유 듬뿍 듬뿍 듬뿍. 먼저 마늘. 야, 자. 오. 제가 더 많이 넣은 것 같은데. 원래 알리오 올리오에서 오일이 주인공이죠.
이제 면을 삶아야 되니까 물을 끓일게요. 끓인다, 끓인다. 1인분 꿀팁. 이렇게 잡으면 다이어트 할 때 1인분. 아니, 사실은 이거 1인분이에요. 꿀팁! <laughs> 뚠뚠 뚜르른뚠 뚜뚜 뚜르. 신기하다. 어떻게 한국 사람들 이렇게 마늘 취향이니까. 뚜루루루루. 소금 버릴게요. 고추가 짜라란 짠 짠짠 짜라란 짠. 자, 그 다음은 깨. 근데 뭔가 만들면서 뭔가 설득력이 있는 것 같기도 해요, 이거. 일단은 냄새부터 <laughs> 어때요? <laughs> 한국 사람 입장에서는 한국의 향이, 예, 한국의 향이 맛있을 것 같아요. 네. 이탈리아 사람 입장에서는 면을 먹으면 맛있는데 이렇게 야채나 다른 재료들이랑 이렇게 많이 넣은 것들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싱겁게 심심하게 느끼는 거예요. 근데 아마 한국 사람들이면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겠죠? 좀 많이 매워요, 저한테. 마늘 향이 좀 많이 세서 그래서 한국 사람이면 잘 먹고 아니면 마늘 좋아하는 사람이면 진짜 잘 먹을 것 같아요. 그 할머니 분이 이런 레시피 만드신 것도 아이디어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왜냐면 뭔가 처음에는 뭐 알리오 올리오 생각하면 아예 새로운 음식인데 완전히 모르는 낯선 그런 요리를 조금 더 한국화로 만들어서 간단하게 조금 더 쉽게 받아들일 수 있게끔 이렇게 새로운 요리를 만들어서 저는 아주 좋은 시도라고 생각해요. 제가 오늘은 K 파스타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 재밌으셨다면 한번 집에서 따라 해보시고 코멘트 남겨주시고 어떠셨는지, 그리고 구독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고 그리고 알람 설정 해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 다시 봐요. Grazie.